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체육고등학교 교장 조대성입니다. 이번 제삼십구 회 전국체육고등학교 체육대회에 참가하신 교장 선생님, 감독 코치님, 그리고 학생 선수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선수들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십육 개 전국체육고등학교는 대한민국 체육발전의 선구자로서의 그 역할을 다하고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이러한 기회의 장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인성, 미래를 개척하는 체육인재 육성. 이것은 바로 대구체육중고등학교입니다. 우리 학교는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인성과 재능을 갖춘 창의적 인재를 키웁니다. 이제 우리는 꿈과 열정으로 정상에 섭니다. 우리 대구체육중고등학교는 이천삼 년 개교한 이래 체육 명문으로 명실공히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대구체육중고등학교의 체계적인 훈련 방법이 축적되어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갈 체육 엘리트 교육기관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학생들이 기량 향상에 매진할 수 있도록 사계절 기후에 상관없이 훈련할 수 있는 육상 전천후 훈련장을 비롯해 웨이트 트레이닝장, 수영장, 레슬링장, 사격장, 역도장, 근대 오종장, 복싱장, 양궁장, 체조장 등 최상급의 다양한 훈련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전문기술 훈련과 학과 수업을 조화롭게 이루는 학교로 우리나라의 체육 발전과 인재 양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대구체육중학교를 개교하면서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이어지는 연계교육을 통해 보다 더 체계적이고 심도 있는 훈련 과정으로 학생들의 잠재력과 경기력을 꾸준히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 핵심 역량을 갖춘 우수한 체육인의 양성을 위해 배려와 소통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체육고등학교 사격소총 반효진 선수입니다. 저는 우리 학교에서 사격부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우리 학교는 전문 체육에 특화된 교육과정과 전문 인력진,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고 싶은 학생들에게 최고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구체육중고등학교에 오시면 여러분도 저처럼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많이 지원하세요. 사랑합니다.
우리 학교는 다양한 종목의 전문 교육을 제공합니다.
짧은 거리를 순간적이고 폭발적인 파워로 빠르게 달리는 종목인 단거리, 높은 근지구력과 뛰어난 심폐지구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중장거리, 빠른 스피드와 도움닫기 동작이 조화를 이루어 보다 멀리, 보다 높게를 추구하는 도약, 폭발적인 힘을 이용하여 기구를 보다 멀리 던지는 것을 겨루는 투척, 그 외에도 수영, 체조, 양궁, 사격, 복싱, 역도, 레슬링, 자전거, 근대 오종, 요트, 유도, 창단 이래 역대 최고의 성적을 낸 핸드볼 등이 있으며 대구체육중고등학교만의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우리 학교는 전국체전에서 매우 우수한 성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광역시 교육청에서 인증한 학교폭력 제로 학교로 학생들에게 건강한 학교, 즐거운 학교, 행복한 학교, 나아가 꿈과 미래를 향해 높이 도약하기 위한 든든한 디딤돌이 됩니다. 총 열여덟 개 종목에서 최고의 지도자들이 각 학생별 수준에 맞는 특화된 개별 맞춤형 훈련을 실시하며 학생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숙사에서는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학생들이 기본 생활 습관과 건강한 정신을 체득하도록 유도하며 모든 학생이 쾌적하고 따뜻한 학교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체육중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 간의 화합과 협력을 증진시키기 위해 매년 다양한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는 학생들이 서로의 역량을 발휘하고 건강한 경쟁을 통해 팀워크와 스포츠 정신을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대구체육중고등학교의 아침은 매일 규칙적인 새벽 훈련으로 시작됩니다. 체계적인 루틴으로 학생들은 보다 우수한 전력을 가진 체육인으로 발돋움합니다. 교내 식당에서는 식품 영양 전문가들이 어머니의 마음으로 학생들의 발육과 위생을 고려한 가정식 이상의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맛과 영양이 풍부한 식사로 항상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인문학적 소양으로 바른 인성을 지닌 체육인재를 양성해 나가는 대구체육중고등학교는 학생 수준별 교육과정으로 일반 교과학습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진로는 학교의 가장 큰 책임입니다. 수준별 교육과정을 통한 기초학력 향상까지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는 교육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밝은 미래를 열어갑니다. 전문 교과 훈련 시간에는 무엇보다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 출신의 지도교사 및 이십 년 이상의 전문 경력을 가진 지도자들과 학생들이 한마음으로 꿈과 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체육고등학교 역도부의 권대희 선수입니다. 저는 우리 학교에서 역도를 배우고 성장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 학교는 체육에 특화된 교육과정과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다양한 운동을 즐기고 싶은 학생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우리 학교 역도부에서 선생님과 선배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 친구들과 함께 노력하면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역도를 통해 꿈을 이루고 싶습니다. 저희 학교에 오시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도전하세요.
우리 학교에 도전하세요. 친환경 지역에 위치한 학교. 대구도시철도 삼 호선역이 인접하여 교통이 더욱 편리한 학교. 신뢰받는 교사가 동행하는 행복한 학교. 미래에 꿈과 희망이 있는 학교. 내 안에 나를 넘어 도전하는 곳. 한마음으로 함께 꿈을 이뤄나가는 곳. 꿈과 열정으로 정상을 향해 도약하는 곳. 대구체육중고등학교입니다.